오늘은 일본의 아이스크림을 라면에 넣어 먹는 가게가 있다고 해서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만드는 건 굉장히 쉬우나 가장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건 바로 이 아이스크림을 어떻게 집으로 가지고 가냐는 것입니다. 집에까지는 차로 십 분 거리. 녹으면 다시 사러 와야 합니다. 주차장에 왔을 뿐인데 녹고 있습니다. 차의 에어컨을 거의 냉동차 수준으로 켰는데 더 심하게 녹고 있습니다. 이러면 좀 덜 녹을라나? 아이스크림을 넣어 먹는 이유가 라면이 매우 맵기 때문이라고 들어 신중하게 라면을 골랐습니다. 너다. 대충 매울 것 같아서 사왔는데 신상인가 봅니다. 그건 잘 모르겠고 라면을 뜯어 조리법을 확인합니다. 레벨 삼이 얼마나 매운지 모르겠지만 약간 부족할 것 같습니다. 조리법은 매우 간단합니다. 물 오백오십 밀리리터 넣고 물 끓으면 면 넣고 건더기 스프 넣고 액상소스와 조미유를 넣으면 끝입니다. 레벨 오를 만들기 위해 베트남 고추를 넣어줍니다. 참고로 전 매운 걸 잘 먹습니다. <clears throat> 다행히 아이스크림이 조금 녹았습니다. 지금도 이걸 여기에 넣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습니다. 아이스크림 때문에 이 라면의 원가가 오천 원이 넘었습니다. 한 입 먹어봅니다. 어, 이건 뭐지? 다시 한번 먹어봅니다. 확실히 매운맛을 잡아주면서 재밌게 맛있는 라면이 되었습니다. 맛이 궁금하시면 한번 도전해보세요. 저는 다 먹었습니다. 맛이 희한하네. 끝!